안녕하세요. 앤텔레콤 안동선불폰입니다. 요즘은 본인 인증이 안되면 지점에 가서 서류 작성해서 접수해야 개통이 가능한데요. 안동에는 개통 지점이 없어 인근 구미로 가셔서 개통하셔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판매점 또는 중고매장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지금 앤텔레콤 가맹점 모집하고 있으니 언제든 연락주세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이렇게 계속 써야 하는 스마트폰을 본인 명의가 아닌 다른 사람의 명의로 사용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본인 명의가 아니면 불편한 점이 많기 때문에 이럴 경우 필수적으로 사용하게 되는 게 바로 선불폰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선불폰 사업 시장도 커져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앤텔레콤 대리점을 시작하시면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부업으로도 진행할 수 있어서 알아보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앤텔레콤 사업은 무점포 소자본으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듯 온라인을 통해서 소비자를 모집할 수 있는데요. 유튜브, 틱톡, 인스타, 페이스북, 구글, 티스토리, 네이버뿐만 아니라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 대리점 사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내가 마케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폭발적인 고객 유치도 가능합니다. 다른 선불폰 사업과는 다르게 환수 조건이 따로 없습니다. 개통을 하고 나서 사용하는 요금에 대한 이십 퍼센트를 받는 방식이라 고객 유치를 하면 할수록 꾸준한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핸드폰 대리점은 매장을 필수로 가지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자본금이나 리스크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반하여 앤텔레콤 선불폰 대리점 사업은 무점포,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단말기는 쓰던 폰을 그대로 쓰고 유심만 단독 개통하는 방식이라서 단말기 재고 부담도 없다 보니 이보다 좋을 수 있을까요? 선불폰 대리점 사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해당 내용에 대해서 준비된 자료를 통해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전국 어디서라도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으면 할 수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주세요. 언제나 당신 곁에 앤텔레콤 안동 선불폰이 함께합니다.